배그 자리가 나나? 안 나나? 근데 배그 존나 많이 하네. 띵. 야, 스텔라 네 동생이냐?
아니, 왜?
아니,
라쿤?
네 동생이냐 저거?
라쿤? 라쿤 말한 거냐, 설마?
그래, 병신아. 어, 이거 뚜벅이 둘이라서 햇꽃이 노려볼 만한데?
간편한 옷이면 돼.
아, 근데 왜 네가 다시 클랜이라고 받았냐?
뭘 노린다고?
아, 내가 왜 받았냐고?
어.
어, 클랜원 좀 막 받는 것 같아가지고
그래? 니 한다 했어.
관리해야겠어 해가지고 내가 한다 했어. 그래서
간편한 옷이면 돼.
나 이거 먹음.
얍.
아, 개 아프다.
어, 미친, 이게, 아, 말도 안 돼.
와.
어, 씨. 어, 사원 잘 가. 어, 잘 가.
아, 씨. 아, 영랩이야.
아씨, 내놔. 저 게이 같은 마틴 같은이라고. 스텔라 공임?
3렙. 3렙.
아, 나.
간편한 옷이면 돼.
응? 그럴 수 있죠.
나 일로 끌고 올 수 있음?
뭐야, 이거 안 죽어?
마틴 피면?
담배.
아, 내가 뒤지겠는데?
아.
아, 이거 못 막았다, 내가.
어, 야, 나도 왜, 뭔, 씨. 해줄 수가 없었다.
개피다.
아, 잘 됐다.
어래? 에피.
앞에.
어딜 감히.
리사 개피. 컷.
아, 이런.
안타까운 희생이.
개피인데. 이렇게.
아이도.
컷.
우와, 잠시만.
존나 세. 형, 까미유.
레나 기어.
마틴도 존나 세.
지나갈게요. 아, 잠깐만. 마틴이. 오. 던져라. 아, 미친! 고맙다.
연하겠지.
오, 잠깐만, 나 뒤짐! 피 사야지. 피 사야지. 안 되겠어. 오, 뒤집어버렸다. <laughs> 존나 크네. 뭔 소리냐, 이거.
간편한 오시면 돼.
<laughs>
존나 신나네. <laughs> 목소리 존나 신나네. 깜짝 놀랐네.
보이스백 존나 신나지?
아, 표 침묵 쓰네. 자, 일단, 안 감?
아, 개핀데, 이거.
간편한 오시면 돼.
아씨, 가져야 되잖아, 이럼. 안 갈라 그랬는데.
<laughs> 나이스.
마틴, 마틴, 마틴.
개피 아니야, 그거?
아우.
아, 나, 씨, 레나 이쪽이 아니었어?
뭐하냐? 야, 까미.
아니, 레나 이쪽으로 온 줄 알았어. 아, 나 레나, 씨, 기어 소리 대고 일로 온 줄 알고. 아, 나, 씨. 개빠가가 소리가 너무 또 오버했다, 또. 아, 씨.
그러면 이제 까미가 왜 나한테 심한 쓰지 병신 다 이렇게 생각했어, 속으로.
아, 나 레나, 씨. 까뮤한테 와서 그냥 금방새나 쓰지, 씨.
이번엔 대단한 여정이군.
야, 네 동생 잡아가라. 지옥으로 가자, 이 새끼야.
아, 안 막을 거지? 막을 거임?
막아야지.
오케이, 다음 그럼.
쪽으로 오셨는데 막아야지.
근데 빠진다.
쓸데없이 끌리지 마라.
고고고. 나이스. 잘 찔렀다.
아, 이게 왜 한다?
간편한 옷이면 돼.
스텔라도 맞음.
아, 이건 빼야 되는데.
내가 기어.
레나 개피. 레나 컷.
아, 마틴, 마틴. 이 마틴? 마틴 잡을
개피.
안타까운 희생이다.
내가 잡을게, 그럼?
<laughs> 아니, 왜 물어본 거야? <laughs>
인성.
망햄? 땅.
아니.
아, 타워.
자식아. 이거 오거라. 아! <laughs>
10달러 지도 한 장.
레나가 미쳤잖아.
원풀.
올라가거라! 그것이 너의 하늘 구경이다. 응? 뭐라는 거지?
여기 마틴.
아, 마틴 확인했어. 보이지 않으므로 립을 먹겠습니다. 내 겁니다! 줄 수 없어.
수고해, 새끼.
마틴 여기 있는데? 아, 잠깐만요. 아, shit, the fuck. 아, 나 인생 사망. 아니, 왜 마틴 여기 있어? 저기 싸우고 있고.
이런 미친.
드디어 기어를 보는 기분인데?
나도. <laughs>
<laughs> 잔인해! 잔인해!
아, 다시 뛰기 합니다.
흩, 덧,
간편한 옷이면 돼.
리사 던짐!
리사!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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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틸라.
까미 존나 아프다.
눈 감아. 하나.
살짝 빠질 수 있음? 가고 있긴 한데.
뭐야, 리사 못 땄네?
개피, 컷. 이것도 개피. 잠깐. 야, 거의 물었냐?
아니?
아니, 물었네.
내가 뒤지게 생겼어.
간편한 옷이면 돼.
이렇게 안 감, 그냥.
스텔라님, 나 저거 먹을 수 있게 해줘. 스텔라님, 저거 나 먹을 수 있게 해줘. 스텔라님, 죄송합니다. 던져, 뒤로.
어?
아. 아니.
아, 아파.
잠깐만, 놓침! 나이스. 뭐, 놓치는 줄.
안타까운 희생이.
리사.
여기 까미요? 앞으로 돌아요.
리사 개피, 아.
아, 둘 다 넣어.
돌아, 돌아,
잡았어?
따라감.
돌아, 돌아가.
뒤에 까매 있다 하지 않았음?
예, 뒤에 까미 있어요.
아, 이런.
안타까운 희생.
얘나 귀여워.
아, 미친!
한 번 더.
여기 까미요.
아우.
안타까운 희생.
이리 와, 이 새끼야. 뭘 같이 춤춰, 임마. 난 춤을 좋아하지 않아, 이 게이 자식아. 이런 게이 같은 것. <laughs> 같이 춤추자, 이씨. 어우, 게이 같은 것. 나는 춤을 추고 싶지 않다고.
아, 새끼 왜 회피 썼지, 씨발. 초반에 핵펀치.
뭐라고?
아, 새끼 아까 초반에 핵펀치 회피 써가지고, 이게 혹시 설마 스태민 다 시켰나 생각했는데, 터뜨리네?
간편한 옷이면 돼.
터지네?
어? 시작해볼까요? 레나, 여기 왔네? 야, 잠깐, 나 왜 왔냐? 아이, shit the fuck.
<laughs> 봤냐? 뭐?
아, dimension 안 나갔네.
좋아, 새끼야.
아니, 이럴 수가.
나도 뭐냐?
아, 잘못 썼어. 아!
<laughs>
아! 에임 삑 났어.
라고요?
묶은 건데, 아, 개 아깝네.
죽어, 임마. 레나일 땐 이기지, 당연히, 임마.
거기까지 와서 찾고 있는 미친놈.
아니, 지가 나한테 금강쇄 쓰려고 왔어. 그래서 사뿐히 장작으로 캔슬 시켜주고 죽여줬지.
왜 여기까지, 아, 왜 여기까지 들어와 있냐, 근데?
어, 금강쇄 쓸라다가 캔슬 내가 시켜주고 들어가서 잡았지.
씨.
<laughs> 아, 잠깐만.
야, 클라이막스.
캔.
아, 난 죽었어. 내 인생은 이거 끝이야.
아, 나 일어나면 산다.
김경호 죽겠는데?
됐어.
죽어, 이 새끼야.
뒤에 마틴감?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야, 같이 맞아, 어떡해, 씨. 야, 이 미친놈아. 아이, 같이 맞아주고 있어. 씨. 약간 튀어야 돼, 약간 튀어야 돼, 일단. 백업하면서. 야, 선우야, 튀라니까?
야, 개고수인데?
튀라니까?
아, 좆될 뻔했네.
어차피.
아니, 꺼져, 씨발, 레네토 신기. 미친 거 아니야?
아, 레나 통신기였어, 저거?
응.
어, 어, 어,
야, 엄퍼, 야, 엄퍼 유도가 못 따라가는데?
아, 뭐야. 철거만 보소. 아!
<laughs> 뭐야?
<laughs> 컴퓨터에다 무시하지 말라고, 이 새끼야. 잡기 신이야, 임마. <laughs>
아, 씨발,
존나 잘 잡아, 진짜, 컴퓨터에다.
아니, 심리전이 안 통하잖아.
쉽다며?
컴퓨터에다에게 심리이 통하지 않는다고.
아, 하고 지역구멍으로 빠져나갈 준비하는데, 씨발, 거기서 레나가 잡혀고 있네.
무조건 잡기야. 이게 빠지고 틀은 먹죠?
아, 씨발.
아, 웃기네, 진짜.
간편한 옷이면 돼.
뭐지, 장애인은? <laughs>
컴퓨터가 심리전이 안 통해.
아니, 나 딱 이히, 지금 빠져나가야겠다 하고 지옥구멍, 딱 스페이스 누르고 지옥구멍 썼는데, 근데 씨발, 바로 잡기 당함.
잡기.
<laughs>
<laughs> 풀리자마자 바로 잡기.
어, 풀리자마자 바로 잡기. 이 새끼 봤으니까, 그럼?
난 죽어서 봤어.
이 새끼야, 너 뒤졌다. 쟤는 어디
나이스.
간다.
가냐?
어, 저 뭐야.
저기인데?
뭐야, 이거.
마틴.
어, 침묵빛.
쟤는 뭐하냐, 아까부터?
일로 와이씨. 어, 뭐야.
시공 속으로 빨려 들어갔어. 맞지?
나이스.
아, 뭐야. 보자.
아!
텔라 컷.
나이스.
<laughs> 잠깐만요.
지렸죠?
끝! 아, 미친, 잠깐만, 내가!
야. 땡!
이런 내다가.
아, 더블 킥.
내나 존나 고통받았어.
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, 이거. <laughs> 이거, 이 새끼야.
일로와, 이 새끼야.
어디가 어디.
잠깐만, 이거 죄송합니다. 아야야야, 아픕니다, 아픕니다. 기 안 맞고. 와라, 이 새끼야. 죽었잖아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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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아, 오랜만에 다모하니까 꿀잼이구만.
씨발, 레나도식이 지렸다, 인공기령. 개미쳤다, 진짜.
너무 재밌잖아.
저런 말도 안 되는 저런 말도 안 되는 통신 누가 만들어놔가지고.
야근하는 줄 알았.